그래서 저는 이 루프박스 가로바 적극 추천합니다. 가로바 설치 영상과 루프박스 설치 영상은 영상 끝에 양쪽에 남겨놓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카비게이션입니다. 제가 이 가로바하고 루프박스 설치한 지 일 년이 넘었어요. 일 년 넘게 사용을 하고 제가 느낀 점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가로바하고 이 루프박스 해외 직구로 구매를 했어요. 저도 설치할 때 아무래도 해외 직구고 중국산이다 보니까 좀 불안한 감이 있었어요. 아무래도 무거운 짐을 싣고 다니고 시속 팔십에서 백 킬로미터 넘게 다니는 고속도로를 주행해야 되고, 그렇다 보니까 걱정도 많이 했는데 생각보다 괜찮은 것 같아요. 우선 이 가로바부터 보겠습니다. 가로바는 루프박스라든지 roof basket, roof 쪽에 뭘 얹기 위해서 사용하는 제품이라고 보면 돼요. 근데 저는 roof rack이 없는 차량이에요. 그렇다 보니까 문틀에 고정하는 방식의 가로바를 구매해서 설치를 했습니다. roof rack이 있는 차량들은 roof rack 사이 길이를 측정해서 가로바를 구매하면 되지만, 저처럼 이렇게 문틀에 고정하는 방식의 가로바를 구매하시는 분들은 생각보다 문의를 많이 주시더라고요. 이 가로바 길이를 어느 정도 해서 구매를 해야 되냐 라는 질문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요 가로바 구매하는 방법, 길이 측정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차량마다 이 루프 길이가 다 달라요. 그렇다 보니까 검색해서 문의해서 하는 것보다는 직접 내가 내 차 루프 길이를 측정을 하고 구매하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에요. 그래서 문의 주신 분들에게 제가 항상 다 측정을 직접 해보라고 하는데, 일단 어디서부터 어떻게 측정해야 할지 그것부터 물으시는 분들도 많더라고요. 그래서 저한테 가로바 길이 몇 센치짜리를 구매해야 되냐 문의하신 분들에게 저는 항상 직접 측정을 하라고 얘기를 해요. 그 이유는 가로바 위치할 부분마다 조금씩 길이가 다 다르고 차량마다 길이가 다 다르기 때문에 직접 측정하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에요. 그런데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측정을 해야 되냐 라고도 많이 물으세요. 내 차량 루프 쪽에 보면 이렇게 플라스틱으로 된 이 부분이 있어요. 이 부분을 피해서 길이를 측정하는 게 가장 좋아요. 그 말 즉슨 이 플라스틱 부분 바깥쪽으로 측정을 하시든 아니면 안쪽으로 이렇게 측정을 하시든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 안쪽으로 측정하는 게 가장 좋다고 생각이 들어요. 저도 잘못 주문해서 이렇게 플라스틱 이 부분이 물려 있긴 한데, 이 부분이 물리지 않게 이 고무 발판, 이 발판이 이 안쪽으로 오거나 바깥쪽으로 올 수 있게 그렇게 길이를 측정해서 주문하시면 됩니다. 제가 왜 이 플라스틱 이 부분, 이 부분을 피해서 설치하라고 하냐면, 이 부분을 설치하면 압력이 가면 이게 눌리더라고요. 저도 보면 이렇게 눌려 있어요. 그리고 여기 살짝 붕 뜬 공간이 생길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더 튼튼하게 고정하기 위해서는 안쪽이나 바깥쪽으로 발판이 올 수 있게 길이를 측정하면 됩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문의 주신 게 이렇게 문틀에 고정하면 요 물이 들어오지 않느냐 라고 생각하시는데 물이 들어오진 않아요. 차 내부 안쪽은 들어오진 않고 여기 보면 살짝 눌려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이라든지 요 안쪽에는 물이 들어올 수는 있어요. 그런데 차 안쪽으로는 물이 들어오진 않아요. 그리고 요 안쪽에 기스가 나지 않느냐 라고 생각하시는데 안쪽에 보면 고무로 요 마감 처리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크게 기스 날 것 같지는 않아요. 그리고 요 끝에도 보면 완전히 붙어 있는 게 아니라 요 살짝 길이가 남기 때문에 안쪽에도 크게 기스가 날 문제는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가로바가 얼마나 튼튼하게 잘 고정되어 있는지는 가로바를 잡고 이렇게 흔들면 차가 흔들릴 정도로 잘 고정되어 있어요. 제가 고속도로도 짐을 많이 싣고 다녀봤는데 큰 무리 없이 문제 없이 일 년 넘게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구매한 이 루프박스 사이즈가 한 백육십오 정도 길이가 되고 높이는 삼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제가 이 정도 사이즈에 구매를 했는데 제 차량 기준에서 이 사이즈가 조금 큰 편이에요. 저는 좀 짐을 많이 싣기 위해서 좀 큰 편을 구매해서 설치를 했는데 아무 문제 없이 지금 아직까지 잘 사용하고 있어요. 이 루프박스는 양문형으로 양쪽에서 다 문을 열 수가 있어요. 그리고 제가 생각하기에 이 루프박스 이 사이즈가 소형 에스유브이나 중형 세단보다는 더 많은 양을 적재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이 루프박스 제가 최대 적재 용량은 잘 모르겠어요. 그런데 제가 최대로 육십에서 칠십 킬로그램 정도까지 실은 적이 있었는데 그때도 아무 문제 없이 잘 사용했습니다. 저는 이 루프박스 설치한 이유가 캠핑을 다니기 위해서 설치했는데 생각보다 짐이 많이 실려요. 캠핑할 때도 많이 사용하고 일반 생활할 때도 짐을 실을 때 경차다 보니까 적재량이 별로 많이 되진 않아요. 그럴 때 사용하면 정말 좋습니다. 생각보다 많은 양이 적재가 됩니다.
정말 놀라울 정도로 적재가 많이 돼요. 이 루프박스가 없었으면 저는 캠핑을 못했을 것 같아요. 이 경차로. 경차로 캠핑할 수 있게 도와준 이 루프박스, 저는 정말 만족하고 적극 추천합니다. 가로바 루프박스 설치하는 방법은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 쉽게 설치할 수 있고, 간단하게 설치하는 방법을 설명드리면 가로바랑 발판 이 부분을 조립을 하고, 여기 문틀에 걸리는 이 부분이 종류가 두 가지가 와요. 내 차량에 맞는 것으로 이렇게 걸어서 이렇게 끼워 넣어서 이 부분을 자꾸 당기고 당기면 이게 압축되면서 딸려가면서 고정이 돼요. 이 고정하는 거를 한쪽을 다 고정하고 반대쪽 고정하는 게 아니라 왔다 갔다 번갈아 가면서 이 부분을 고정을 해서 다 고정이 됐다 하면 뚜껑을 닫고 열쇠로 잠그면 됩니다. 루프박스는 가로바 위에 올려놓고 트렁크를 열었을 때 간섭이 일어나지 않을 정도의 위치에 두고, 고정하는 방법은 가로바 요 밑에 안쪽에 보면 U자 이, 이런 게 있어요. 이걸 가로바를 걸어서 루프박스 안쪽으로 넣어서 발판이랑 고정하는 클립을 이용해서 고정해주면 끝이에요. 네 쪽 다 똑같은 방식으로 고정해주면 됩니다. 브랜드 가로바 루프박스를 비교하면 당연히 브랜드 제품이 좋아요. 그런데 해외 직구도 가성비 좋게 사용하기에는 좋은 것 같습니다. 실용적으로 저렴한 금액으로 사용하기에는 해외 직구에도 크게 무리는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루프박스를 설치하고 나면 차가 좀 더 예뻐 보이는 드레스업 효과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 루프박스 가로바 적극 추천합니다. 아무래도 해외 직구다 보니까 저도 좀 불안했었어요. 그렇다 보니까 처음에 설치하고 한두 달 정도는 저속으로만 주행을 하면서 테스트를 했는데 아무 문제 없더라고요. 그때부터 조금씩 속력을 내고 짐도 실어보고 했는데 크게 문제 없이 사용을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부터는 정말 짐도 많이 싣고 정상 주행을 했었는데 아무 문제 없었어요. 아직까지도. 그래서 실질적으로 제가 사용한 기간은 테스트 주행 한두 달 빼면 한 일 년 정도 되는데 현재까지 아직까지 아무 문제 없이 무거운 짐을 싣고도 짐을 꽉 채우고도 아무 문제 없이 고속도로도 다 잘 주행을 했습니다. 브랜드 루프박스나 가로바든 해외 직구 루프박스, 가로바든 저는 루프박스, 가로바 자체를 적극 추천합니다. 그래도 해외 직구는 뭔가 불안하다 그러면 브랜드 제품을 구매해서 전문가에게 설치를 맡기는 게 가장 최고의 베스트의 방법이에요. 그래도 저는 가성비 좋게 저렴한 금액으로 사용하고 싶다, 그리고 안전하게 설치할 수 있겠다 라고 생각 드시는 분들은 해외 직구 제품을 사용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